요거 요거 우리 요거 수업을 어떻게 했냐면요. 잘 생각해봐요. 정비구역은 해제가 해제가 의무가 있다 그랬죠. 해제가 재량이 있고 해제 의무가 있고 해제 뭐가 있다 했어요? 어, 너무 깔끔하다 머릿속이. 자, 오늘 제가 오늘 다시 잘 넣어. 자, 추진위원회 뭐라고요? 보이면 몇 년? 이 년 내에 뭘 안 한 거죠? 추진위원회 안 보이면 안, 하나 늘어났죠? 몇 년? 더 해봐요. 이, 삼은 오 년. 어떤 거였죠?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합니다. 토지 등 누가요? 소유자가 시행. 여러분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하는 사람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. 뭐? 재개발. 몇 인 미만? 이십 인 미만. 문장의 시작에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할 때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몇 년 내 일 안 했다? 이 년. 몇 년 일 안 했다? 삼 년. 몇 년 일 안 했다? 오 년. 그럼 해제해야 한다. 그 다음에 과도한 부담이 예상되면 해제할 수 있다. 추진상황 보니까 도저히 목적 달성 못할 것 같더라면 해제할 수 있다. 몇 프로 이상의 동의해서 요청하면 삼십 퍼센트. 그 다음에 뭐, 자, 주관계사업 십 년 지나고 과반수. 그 다음에 조합 설립에 추진승에 동의한 자 만들 때 그 동의 요건이 뭐, 뭐 과반수다, 삼분에서 이분의 이다 이런 동의 요건이 붙으면 전부 다 해제할 수. 해제할 수 있다는 동의 요건이 붙으면 해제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과도 가지고는 목적 달성을 해 못해? 못해. 몇 프로밖에? 삼십. 시카리오 과도요. 이제 기억날 듯? 어, 과도 가지고는 목적 달성 삼십 퍼센트밖에 못해. 에? 얼마 안 됐어 이거 한지. 지금 내 손에 시칼이 없어. 잉? 과도밖에. <laughs> 과도에 목적 달성 못해 몇 프로밖에? 삼십 퍼센트. 이럴 때는 할 수 있다죠. 근데 봐봐요. 해제 의무입니다. 몇 년, 몇 년, 몇 년, 몇 년 년으로 돼 있죠. 추진위원회가 보이면, 안 보이면, 토지 소유자 시행하면 재개발 사업이죠. 그럼 해제, 하얀. 자, 보세요. 해제. 자, 그러면 여기 딱 문장을 보자마자 여러분들이 이 단어가 먼저 보일 거예요. 삼 년이. 그죠? 몇 년이 보여요? 그럼 여기에 추진위원회 있어요? 없어요? 그러니까 삼 년 맞는 거예요. 자, 기본계획 정한 정비구역 지정 예정부터 삼 년 될 날까지 정비구역 지정을 신청하더라 안 하더라? 안 하더라. 정비구역 지정 신청을 삼 년 내에 안 했죠? 그럼 해제, 하얀. 바로요. 삼 년 차야 되죠. 추진이 보이면 안 보이면? 안 보여요. 자, 그럼 여기 몇 년 나왔어요? 추진이 있어요 없어요? 추진이 보이면 이 년. 해제해야 한다 했죠? 자, 삼 번도, 삼 번은 추진위원회가 먼저 보인다. 그죠? 추진위원회, 추진위원회, 추진위원회 승인으로부터 몇 년 내? 이 년 내. 조합설립 인가 신청 해제, 하얀. 추진이 보이면, 추진이 보이면, 안 보이면. 이렇게. 자, 사 번에 뭐라고 했어요? 토지 등 소유자, 시행. 뭐라고요? 토지 등 소유자가 뭐 한다고요?
토지 소유자가 시행하는 재개발 사업으로서 토지 소유자가 정비구역부터 지정구역부터 몇 년 내까지 사업 시행에 인가 신청하지 않으면 정비구역 해제 하연. 토지 소유자가 시행하는 재개발 사업입니다. 누가 시행하는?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하는 무슨 사업이요? 재개발 사업. 몇 년? 오 년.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했죠? 요 재개발 사업, 토지 소유자 시행 그럼 몇 년이에요? 오 년. 오 년 내 사업 시행 인가 신청을 하지 않더라. 그러면 해제해야 한다. 자, 오 번은 해제할 수 있다죠? 과도한 부담이 예상된가요? 정비사업 시행으로 토지 소유자에게 과도한 부담이 발생한 걸로 예상되는 경우는 지방도시에 심의 쳐서 해제할 수 있다.